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사백오십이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 빡! 기 전에 오늘은 어제의 저의 하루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성경을 한 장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침긍정확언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남산도서관에 제가 어제 되게 예쁜 자리 올렸죠. 거기에 가서 한 시간 정도 책을 읽고, 또 오늘, 그러니까 어제 하루를 계획을 하고 오면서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제가 매일 외치는 하루에 백 번 외친다 하잖아요. 그 백 번 외치기 하고 <coughs> 와서 집에서 제 아내를 태우고 약수시장에 가서 리사르라는 에스프레소 커피숍 가서 에스프레소 한 잔씩 먹고, 그 다음에 오징어 두 마리, 어, 취나물 오천 원어치, 표고버섯, 어, 네, 뭐 요렇게 사가지고 어, 집에 와서 어제 제가 사전에 올렸던, 네, 이 장본 거랑 <laughs> 상관없이 그 전에 있었던, 음, 재료들 제가 이걸 해먹으려고 며칠 전에 사놓은 스칼렛 요한슨 파스타, 아, 레몬하고 어, 이탈리안 파슬리가 들어가는 그거를 이제 해먹고, 그 다음에 역삼동으로 가서 유튜브 여섯 편을 찍었습니다. 여섯 편을 찍고 목동 가게로 가서 순두부 하나를 먹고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이제 몸이 체력을 아껴야 되니까 찜, 바로 앞에 찜질방이 있습니다. 찜질방 가서 어, 이십 분 정도 좀 잤고, 그 다음에 소금방 안에서 한 삼십 분, 삼십 분, 음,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이 돼서 목동 갈비집에서 돼지갈비를 구워서 팔고 서빙하고, 여덟 시 반 정도 돼서 일산에 있는 메밀국수 집으로 가서 이제 발산역 쪽에 예, 새로 오픈하게 될 메밀박이라는 가게에 필요한 내일 모레 오픈이기 때문에 예, 일산 메밀국수 집에서 이제 제 차에다가 정말 이삿짐 날려는, 음, 트럭 수준으로, 어, 식재료하고 그 다음에 주방 기기들 막 엄청나게 그걸 싣고, 어, 발산까지 가서 갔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갖고 지하주차장에 세워놓고 근처에 먹으려고 보니까 버거킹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햄버거를 하나 먹고 다시 와서 저랑 같이 하는 후배를 이제 만나서 짐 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주방에 냉장고랑 위치 좀 잘못된 거 옮기고 어, 청소할 거 청소하고 그랬더니 밤 열두 시가 됐어요. 근데 이제 오늘 무김치 등등을 담아야 해서 어, 엄청난 식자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사면 늦을 것 같아가지고 열두 시에 신월동에 있는 왕식자재 마트라는 곳에 가서 다 다시 이제 새 가게 등록하고 첫 주문을 한 오십 가지 정도를 다 찾아가지고 이제 배달해 달라고 하고, 어, 끝나니까 그 식자재에서 새벽, 거기가 이제 이십사 시간 하거든요. 새벽 한 시 가까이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한남동 집으로 돌아오면서 돌아오는 길에 예, 마포대교를 넘는데 저도 모르게 저를 이렇게 제 손이 제 머리를 쓰다듬어 줬습니다. 진짜로. 대견하다, 명환아, 오늘 잘해 주었어 이러면서 어, 이런, 음, 날이 그냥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리고 싶었고, 우리가 긍정확언을 외칩니다. 여러분, 긍정확언을 간절하게 외치면 이런 열정이 생깁니다. 열정이 생겨서 제가 이걸 다 억지로 한 게 아니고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가는 거, 중간에 찜질방에서 책 읽는 거, 요런 거는 중간에 저도 예전에는 약간, 음, 억지로 한 단계가 있었어요. 어, 이건 해야 된다. 어, 이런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반드시. 그걸 거쳤더니 어제 도서관에서 책 읽고 찜질방에서 책 읽는 시간은 정말 저한테 너무 즐거웠어요. 즐겁게 책을 읽는 이런 단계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 긍정확언을 외치고 간절하게 외치면 이런 열정이 생겨서 외치기만 하면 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외쳐서 그 간절함이 내 몸으로 하여금 열정을 불러일으키게 해서 뭔가를 하셔야 이 긍정확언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외치기만 하면 아무것도 안 하면 안 이루어져요, 절대. 근데 그걸 다 어떻게 합니까? 네, 간절하게 외치면 이게 힘들지 않고 저절로 해지는 그런, 하게 되는 열정이 생기고 심지어는 재밌게 하게 되는, 어, 그런 날이, 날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제가 어제 얘기한 그런 순간들을 다 즐겁게, 예, 저 어제 너무 즐겁게 했거든요. 그런 순간이 오면 아, 정말 삶이 예, 행복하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침 긍정확언 외치시고 꼭 이쪽에서는 행동이 동반이 돼야 이루어집니다. 행동이 저는 잘 안 돼요 하시면 더 간절하게 외치시면 우리 뇌가 아, 열정을 불러일으켜서 여러분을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일론 머스크가 그랬죠. 나는 하루 열여섯 시간 일 주 칠 일, 일 년에 오십이 주 일하는데 나를 행운아라고 얘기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죠. 어, 한 만큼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그런 마음으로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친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어제는 아홉 시 반인 열 시인가에 버거킹을 먹었다. 하지만 나는 건강하다. 구. 아, 이런 음, 열정적인 음, 즐기면서 어, 그리고 어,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선두주자가 돼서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전 세계로 수출됐다. 십. 계속해서 이런 깨달음, 음, 그리고 즐기면서 어, 글을 쓰고 어, 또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면서 글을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다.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감동을 울렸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우리 천일동지 여러분들, 우리 아침 긍정 확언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에 걸맞는 열정과 행동을 함께 하는 우리 천일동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천일동지들의 소원 목표는 이미 다 이루어졌다. 그리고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 이루어가는 과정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다. 설렌다. 그런 우리 천일동지들이다. 우리 다 같이 갑시다. 혼자 하지 않습니다. 저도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새벽까지 걸어 다닐 때 여러분들도 함께 한다는 느낌이 있어서 함께 할 힘이 생깁니다. 우리 천일동지들은 다 하나다. 다 이루어졌다. 내일 하나가 돼서 만나요.